꼭 염증이 있다고 다 진행하느냐? 근데 꼭 그렇진 않거든요. 가역적 치수염이라고 해서 치아가 들뜨거나 이럴 때도 볼 수가 있죠. 꼭 신경치료를 진행해야 되는 비가역적 치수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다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서울룬치과 대표원장 임수산입니다.
수석원장 임홍년입니다.
저희가 저번에 충치편에서 간략하게 말씀드렸던 신경치료에 대해서 오늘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치과에서 가장 흔하게 많이 하는 치료가 신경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금이 가가지고 통증이 온다거나 그럴 때는 아주 그 급성 증상이거든요. 충치가 깊었을 때 특히 이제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게 찬물에 시려집니다. 그 충치의 진행 속도가 그 많이 진행이 된 상태여 가지고 거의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특히 뜨거운 물에 민감하다, 이런 경우는 치수의 염증 정도가 아주 심해진 상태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반드시 신경치료를 해야 되고요. 치주염 때문에 그 신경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도 신경치료를 하게 됩니다.
꼭 염증이 있다고 다 진행하느냐? 근데 꼭 그렇진 않거든요. 가역적 치수염이라고 해서 신경이 염증이 생겼는데 이게 일시적이다 라고 했을 때는 한 일, 이 주 정도 증상을 지켜보죠. 많이 볼 수 있는 게 치아가 들뜨거나 이럴 때도 볼 수가 있죠. 꼭 신경치료를 진행해야 되는 때가 있었죠. 그때를 우리가 비가역적 치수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다 돌이킬 수 없는 거예요. 이미 치아에 염증이 많이 생겼고 감염이 됐거나 하는 상태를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대개는 이제, 이제 치아에 구멍을 내면 치아에 이제 신경관이 보이게 되고요. 신경관을 넓히는 작업을 하게 되는데 되게 매우 섬세한 작업인데요. 대개는 원장님 며칠씩 잡으시나요? 치료하시는 걸?
빠르면 한 이, 삼 회, 증상이 오래 갈 경우에는 한 사, 오 회에 걸쳐서 이제 신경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앞쪽에 있는 치아들은 신경이 하나나 두 개 정도 되고요. 그리고 어금니 쪽으로 갈수록 신경이 세 개나 네 개 정도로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그 근관의 개수에 따라서도 횟수가 좀 달라질 수 있는 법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신경치료는 아, 왜 이렇게 치아과를 많이 와야 되나요? 라고 하실 때 아, 이게 어, 이렇게 해서 넓히는 작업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한 제가 한 사십 년 이렇게 돌이켜보면 많이 진화했죠. 디지털화되어 있다거나 또 자동 어떤 그 기계에 의해서 이렇게 많이 하게 되는데, 또 마무리를 잘 하는 어떤 약제 같은 것들도 아주 중요하거든요. 신경치료가 아주 섬세한 치료인데 그게 제대로 마무리가 안 됐을 때 먼 훗날에 반드시 어떤 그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마무리하는 약제에 관한 것도 오늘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신경을 제거한다고 그랬잖아요. 그 빈 공간을 효과적으로 잘 메꿔서 신경이 있었던 자리로부터 염증이 다시 재발하지 않도록 해주는 과정을 충전한다고 그러거든요. 근데 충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좀 있다고 봐야 되겠어요.
지금 오늘 저희가 말씀드릴 거는 엠티에이라는 재료입니다.
저는 좀, 좀 생, 조금 생소한 느낌?
어, 이 엠티에이 재료는 비급여 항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엠티에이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드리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드려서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의 약자일까요? 엠티에이는 mineral trioxide aggregate라고 해서 줄여서 엠티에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치과용 콘크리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치과용 재료들은 다 물과 극성인 재료들이에요. 근데 항상 치아는 젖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잘 실링하기 위해서는 물과 되게 생체 친화적인 그런 물질이 필요한데, 그것이 이제 콘크리트 같은 재료고, 그 엠티에이라는 재료가 수분과 닿으면서 activation이 되기 때문에 좋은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silicate나 또는 수산화칼슘 같은 것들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치유 과정을 돕는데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 물성이 기존에 있었던 재료들보다 훨씬 좋아서 환자분들의 근관을 충전하거나 또는 감염된 치수를 메우는 데 있어서 가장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치수 절단술이라고 그러는데요. 신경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고 한 약 절반 정도만 제거해서 나머지 부분은 신경을 살리고 나머지 부분만 신경을 제거하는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옛날에 썼던 이런 치수 절단술의 약제가 어, 대개는 수산화칼슘 아니면은 formocresol, 우리가 줄여서 에프씨라고 부르는 거, 그리고 지아이라고 해서 glass ionomer라는 재료를 사용을 했는데요. 재료들이 어, 한계점이 좀 있었어요. 아무래도 핸들링하기도 되게 힘들고 bleeding이나 이런 거 났을 때 잡는 것도 되게 어렵고, 그러나 엠티에이의 발견으로 어, 이제는 그런 것 또한 어, 하기가 너무나 편해졌고 예후성도 매우 좋은 걸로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경치료를 들어갔을 때 우리가 하는 횟수보다 현저하게 줄어들 수 있어요. 딱 이 회 만에 끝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신경치료하고 나면은 생명력을 잃기 때문에 수분이 빠지면서 푸석푸석한 그런 치아로 바뀌게 되는데, 윗부분이 생명력이 남아있으면서 그런 단점까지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치료로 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닐 것 같아요.
감염이 일부분만 진행되고 치수가 vitality가 상당히 좋을 때 그때만 할 수 있는 술식이긴 합니다.
오늘은 그 신경치료에 대해서 구체적인 그 최신 어떤 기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관심을 가지셔서 치과 치료가 늦어지지 않도록 하시고 후회 없는 건강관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